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세이코인이 직전에 저항대를 돌파하고 아직 이 440원 변곡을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서 다시 이 고가 영역들을 돌파 시도 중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세 상단에서 달라진 지지선과 그리고 목표가 전략, 그리고 돌파했을 때 어디까지 추가 상승 노려볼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 빠르게 분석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세이코인의 홀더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잘 공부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세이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도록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번에는 8월 11일 수익 코인에 대한 타점을 공략해 드렸는데요. 1240원 밑으로 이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자, 이제 8월 11일부터 8월 13일까지 이틀 만에 26% 정도의 단타 수익을 네, 26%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1,000만 원 기준으로 해서 이틀 만에 26%면은 260만 원, 2천만 원 기준으로 해서는 26%면은 이제 520만 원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 이게 금액이 커질수록 네, 단타로 뭐 몇 천만 원씩 월 이제 수익을 챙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제 10에서 20%씩 끊어서 수익을 한 달 동안 10번을 노려본다라고 했을 때 끊어서 월 100%, 200% 크게 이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가능한 거래량 터진 캔들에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하는 타점들 공략해서 계속 타이밍 잡아드릴 거니까, 자, 이번에도 이제 거래량 터진 캔들 눌림목 자리에서 반등하는 타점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네, 단타 전략 세워가고 싶다. 그리고 네, 이번 주에 또 이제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실시간으로 공유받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네, 카톡방 입장하시고 실시간 전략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비트코인의 역추세 구간이 조금 지속이 되고 있어서 이번에 65,000, 66,000불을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7만 불 정도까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9월 이제 금리 인하 앞두고 여러 가지 이제 뭐 경제지표 발표와 이제 중동 전쟁, 우크라이나 전쟁 뭐 이런 국제적인 이슈들이 지금 가격에 영향을 미치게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어쨌든 이제 미국 경제 지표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일시적으로 추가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단 과거에 7만 불 자리에서 약세 전환되면서 가격이 크게 무너졌었던 과거력이 있어서 이번에도 7만 불짜리를 돌파하지 못하고 꺾이는 모습이라고 한다면 조정 파동 보이면서 크게 좀 무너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오늘 이제 비트코인의 추가 시세 분출 시 7만 불 가격에 도달, 돌파, 꺾이는지가 중요하고요. 당분간에는 62,000불짜리를 이탈했다가 저항대를 돌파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62,000불짜리를 깨지 않으면서 당분간 7만 불까지 추가 시세 기록하는지를 관심 있게 모니터링 하셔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이코인도 동일하게 이 440원의 변곡을 이탈하고 돌파 못하고 저항받다가 그 자리를 돌파하고 지켜주면서 시세 나오는 모습이니까요. 자, 435원과 440원 기준 잡고 요 캔들을 깨지 않으면 보유 가능, 홀딩 가능, 단타 가능, 추가 매수 가능하다. 이렇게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 만약에 이탈하면서 비트코인이 폭락해서 조정 파동이 나온다면 세이코인의 이제 저점 매수 타점 350, 그다음에 290원 여기서 이제 눌림목 저점 매수 기회 잘 공략해 가시기 바랄게요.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목표가 전략에 대해서 가이드라인을 공유해 드리면, 과거에 만들어진 변곡을 토대로 위로 목표가 전략을 세웠을 때 현 시점 이제 520원 돌파 여부가 중요하다. 그리고 520원짜리를 돌파하면 추가 시세 590원, 그 다음 추가 시세 630원, 이렇게 이제 전략 세워드릴 거니까요. 자, 630원짜리를 돌파하고 추가 시세 기록한 다음 그 가격대를 돌파 못하고 이렇게 변곡을 형성했던 게 벌써 이제 4월 달부터 지금 5개월 정도 지속되고 있으니까요. 자, 590, 630 지켜주고 반등, 그 다음에 그 자리를 이탈하고 또 그 자리를 저항받으면서 무너졌었던 과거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435원 기준 잡고 위로 520, 그리고 뚫어내면 590에서 630원까지 추가 목표가 대응하시면서 이번 7월 말 고가까지 수익 챙겨주시고 돌파하면 홀딩이나 못하고 꺾이면 조정파동 기다렸다가 저점에 다시 잡아서 상승파동 노려보는 전략 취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이제 저점에서 반등하기 시작하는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단타 그리고 스윙으로 타점을 공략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보통 코인 시장이 한 달, 길어도 두세 달에 한 번씩은 폭락이 옵니다. 그런데 그 폭락이 왔을 때 장대음봉에서 손실을 확정짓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잘 기다리고 기다리고 공부하고 계셨다가 좋은 타이밍이 왔을 때, 네, 종목 선정 잘해서 타점 잘 잡아서 베팅을 했을 때 단기간에 뭐 2주에서 3주 정도 보통 파동이 나오면 50에서 100% 네, 우리 스윙으로 또 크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단타로도 끊어서 20%씩 네, 수익을 창출해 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5에서 20% 정도 단타 타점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20% 정도 뭐 금액에 따라서 다르겠습니다만은 1,000만 원 기준 20%면은 200만 원 수익, 5천만 원 기준 20%면은 단타로 1,000만 원씩 수익을 꾸준하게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 그리고 바닥에 공략했기 때문에 큰 리스크 없이, 그리고 조금의 손실을 감수하면서 위로는 50에서 100% 저점에서부터 크게 폭등 수익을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타점들 같이 가이드라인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